안녕하세요. 고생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초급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백을 잡는 방법, 과연 어떤 방법으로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? 수읽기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그냥 찌르는 수는 이거는 말이 안 되죠? 이렇게 두는 수는 어떨까요? 이렇게 두는 수는 단수 쳐서 잡아놓고 이렇게 두 점 단수, 세 점, 이거 복잡한 단수네요. 예, 따게 되면 이것도 백을 놓쳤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천상 첫 수는 이렇게 이쪽을 먼저 먹여치기 합니다. 먹여치기 했을 때 백이 따는 수는 예, 이거 죽었죠? 단수 이거 안 딸 수가 없습니다. 아이고, 이거 한 집도 없네요. 그러면 이때 백이 이쪽을 딴다. 이때 잘해야 돼요. 이거 따면 안 됩니다. 따기 전에 이렇게 먼저 들어가면은 백이 상당히 이거 딸 수도 없고 이을 수도 없고요. 죽었죠? 죽었습니다. 그럼 백이 여기서 먹여치기 할 때 이쪽을 둔다. 이때 잘해야 됩니다. 이거 따면 안 돼요. 이때는 이렇게 나가서 두 점을 단수. 지금 이 뭐 단수가 너무 많죠? 이거 따야 될 때 이렇게 하면 죽게 됩니다. 그래서 먼저 먹여치는 수가 이 백을 잡는 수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바둑사활 백을 잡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